멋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라산 당일치기 등반을 하기 위해서 와이프와 함께 완도항에 왔습니다. 저희가 탈 배예요. 와우, 엄청 크다. 이 배를 타고 제주도로 향합니다. 현재 시간은 새벽 2시고 2시 반에 이 배가 출발해서 6시 정도에 제주도에 도착할 겁니다. 가시죠. 실버 클라우드. 5시 20분에 도착이네.
왜 안 계셔?
가는 배, 오는 배.
감사합니다. 오빠 물 주신.
따라라라라. 특등실. 오, 이야, 화장실.
우와, 좋다. 진짜 좋아졌다.
개인 샤워실도 있어. 대박. 잘자. 잘 잤다. 가시죠. 5시 24분이야. 저녁에 봅시다.
무서워.
택시 타고 제일 여객 터미널로 가서 짐을 맡겨야 돼요. 제주연항 여객 터미널 물품 보관실. 해장국 먹고 갑시다. 해동이네. 여기가 제일 빨리 여네. 5시. 야, 5시에 문 여냐? 내장탕 맛집이네. 잘 먹겠습니다. 가자. 이제 성판악으로 let's go. 가자. 가봅시다. 화이팅. <laughs> 껌이지.
껌이야.
오늘은 와이프 페이스로 천천히 1.7.5에서 9.6km.
너무 좋아.
드디어 해가 뜬다. <laughs>
바람 소리.
바닥 얼어있는 거 봐. 완전 눈길이네. <laughs> 1300.
으이.
어.
와, 이 구름 봐.
어떡해. 나 너무 심할 것 같아.
오. 진달래밭 대피소.
찍어줘.
얍. 발포니. <laughs>
너무 좋아. 아까 같은 거 아니야. 나만 찍어주면 돼.
아, 2.3km. 완전 무장. 아이고, 상승고도 300m 남았네. 1700. 와, 이제 뭐가 좀 보인다. 와, 눈호강하네요. 너무 멋있다, 이게. 이유, 점점 정상에 가까워진다.
샀어, 샀어. 미쳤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심조심.
응.
도착.
29 and I find myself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와우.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오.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할거 다 해도 11시 반밖에 안 돼.
I'm just as surprised as you.
와.
Is this really happening?
아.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야, 계속 눈에 감고 싶다. 내려가기 아깝지? 너무 아까워. 야, 또 관음사 방향 가는 길은 또 처음이네. 차 안 가져오니까 관음사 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고 너무 좋다. 아, 행복했다. 백록담. <laughs> 진짜 행복했다. 너무 좋았다, 진짜. 이게 백록담 북벽이야.
미쳤다리.
너무 멋있다.
내려갈 때 풍경이 이렇게 또 다르네. 그 제주 시내가 저렇게 보이잖아, 여기는 또.
색다르긴 하네.
아, 이제 눈꽃이 여기가 마지막이다. 야, 관음산 내려오는 것도 헬이다. <laughs> 올라오는 것도 헬인데 여기.
진짜네.
경사도 미쳤냐, 여기.
나 만약에 여기를 처음 왔다 하면은 나 진짜 다시는 안 온다 했을 것 같아.
지리산 올라온 느낌. 관음산에 이런 데가 있네. 이야. 용진각 현수교.
너무
출렁다리야, 출렁다리. 흔들려, 흔들려.
무서워.
와, 무섭다.
짜증나네.
좀만 올라오면 돼.
아, 뭘 좀만이야. 어딘지 오빠 어떻게 알아?
좀만 올라오면 된다니까.
어떻게 아냐고.
이리에서 삼각봉 대피소구나. 1000m나 내려왔네. 아, 이제 3.7km만 가면 관음사 나온다. 오케이. <laughs> 와,
내려오면 질려온다, 질려.
헬이다, 헬.
와.
관음사는 이제 안 오는 걸로. 끝.
감사합니다. 오빠 쌈 싸먹.
맞지?
응.
오메기 또 못 참지. 동문시장. 이제 가는 건가요? 터미널 도착했습니다. 빡세다. 집으로 가자. 문을 여시오. 와, 편해. 아, 빨리 샤워해야겠다. 완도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 꽉 채워버렸네 아주. <laughs>
대박이다, 진짜.
재밌었어.
오늘이야. 그게 오늘이었어.
안녕. <laughs>